뛰어 뛰어 jumping get jumping. Everybody.
와, 우리 뭐 할, 나 저 총게임 하고 싶어요.
나 철권하고 싶어.
가위바위보. 어쨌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살짝.
철권. 아니, 나 너랑 하고 싶어.
아니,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 일로 올까? 네.
그래? 캐릭터 바꿀래.
저 물어볼 거 있어요. 어떤 애가 센 애예요? 몰라요? 아니, 팬분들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어떤 애가 센 애예요? 어떤 애가 센 애예요? 나 골라줬어! 나 골라줬어! 와우. 이겼다! 저기요. 근데 웃긴 게 아닐까?
너가 못하는 거야.
철거가 너무 정신이 없어.
근데 너무너무 재밌죠? 너 먼저 해.
농구요?
내가 들어줄게.
농구? 어.
야. 자. 농구.
Are you ready?
Are you ready?
First quarter start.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아, 나 진짜. 야, 아니, 농구 야식이시야!
Quarter start.
아니야, 아니야.
Two point.
난 왜?
못해요 이제.
너 두 번 했잖아.
아, 그래도 못 넘겼으니까.
얘는 두 번 하고 나만 한 번.
오십 점을 못 넘겼어.
오십 점 넘어야 할 수 있다고요?
농구 여신 유아.
농구 여신 유시야.
입고 계셔도 돼요. 더워요.
Let's go. 멀리서도 찍어주세요, 저희.
우리 완전 멋있을 거야. 우리 진짜 웃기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게 장전하고 때려야 돼요? 오케이. 아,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돈 좀 넣어야 돼?
나 조금 더 해야 돼.
얼마나?
야, 멋있는 척. 멋있는 척 할 시간 없어.
나 죽었어요.
아니, 내가 살면 뭐 하나. 내가 살면 뭐 하나.
아. 아린 씨, 원래 게임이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
네. 아니요?
더워요. 저 운동했어요, 지금.
우리 운동 열심히 했네요. 이거 할래, 아니야?
아, 그래? 이거 아시죠? Let's go! 자, 한 마리 어디 있어? 오케이! Game over! 일 대 오로 유아가 이겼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유아. 아, 네. 제가 이렇게 이길 줄 몰랐는데 이런 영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게임 이름이 뭔지 모르지만 이 영광 가슴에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공주. 공주? 너는 졌어, 나에게. 어서 일어나. 해, 찍어주실 거야.
아우, 정말요?
어.
어머, 이게 뭐야?
아, 가셨어. 아, 손가락 찧었어.
괜찮아요?
아, 네, no, no. 자, 하자. 어떻게 하는 거야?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에코 키운 거예요.
눈부신 너처럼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은 네 손 잡고서 활짝 눈을 새겨 이 길 끝까지 걸어갈 거야. With you. 예!
마이크? 아, 아.
아, 아. Oh my god! 나와요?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똑같이 살래 나답게. Can't nobody stop me now. No, try me. 나의 향기만 해 모두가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 정말 미친 거야 야 너.
왜 내가 날 들고 가시나.
날 두고 떠나가시나 그리 쉽게 떠나가시나 같이 가자고 약속해놓고 가시나 가시나.
와, 정말? <laughs> 나 진짜 노래방을 어우 어우 어우.
이제 이제 우리 팝콘 먹자.
하고 먹어. 에이, 결국 못하고만 안녕.
다시 왔어요.
어딨지?
없대요. 아린 씨 어디 가세요? 지금 없대요 정말로. 큰일인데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예원이가 자꾸 절 버리고 가. 자, 아린이가 기억이 안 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당황한 아린이의 옷을 보세요. 아린아 찾아줄게. 아린이가 정말 당황했어. 언니가 사줄게, 지금 언니가.
안돼.
괜찮아, 아린 씨 이쪽으로 오세요. 아유 레디 팀의 브이앱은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아, 근데 이렇게 끊으면 아니 제가 아 어떡하지? 아니면 빨리 찾고 팝콘집에서 다시 <laughs> 켜볼까요?
응. <laughs> 바이바이.
찾고 올게요. 미라클 안녕.
안녕.